안녕하십니까, 바이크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아프릴리아 알에스 육육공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보시면 스펙에 관련된 영상들은 따로 있기 때문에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이야기냐면 이 녀석입니다. 간단하게 알에스 육육공 이제 주문이 예약 판매가 된다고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내년 오, 유월 달에 이제 어, 받을 수 있다고 그러는데 일단은 한번 기대해 보고 나오게 되면 한번 빨리 타보고 싶습니다. 어, 간단한 스펙은 엔진이 이제 트윈이죠. 어, 트윈에다가 이 기통입니다. 어, 가격이 보면 백삼십구만 원이에요. 이 공 하나 더 붙이면 천사백만 원이에요. 천사백만 원. 아, 어떻게 보면 가격이 일단은 진짜 잘 나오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그 다음에 마력수가 백 마력이고 육백육십 씨씨에 무게가 백팔십삼 킬로그램. 근데 건조 중량이 이제 백육십구 킬로그램예요. 뭐 일단 기본적으로 어, 기본 밸런스 자체는 뭐 일단 이번에 신형이기 때문에 아마도 모르겠습니다. 첫, 첫 주문은 조금 어려울 것 같고 한 일 년, 이 년 된 제품들을 이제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 이게 이탈리아 제품이라서 이 첫째 공장에서 나온 제품들은 조금 결함이 많이 생길 수가 있는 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좀 걸르시고, 그래도 원하신다 그러면 구입하셔도 되죠. 음, 구입하셔서 한번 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저도 바로 나오게 된다 그러면 시승해보고 실제 어떤 느낌인지 한번 타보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어, 유로 파이브가 나왔기 때문에 아마도 한국에도 들어갈 것 같습니다. 가격대는 문제 좀 올라가겠죠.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뭐 부분적으로 뭐 프레임이나 이런, 이런 기본적인 스펙이나 자세한 디자인적인 이야기들은 제 영상에 한번 보시면 참고해 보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컬러는 이번 기본 베이스가 빨간색이랑 그냥 보라색인가요? 검정색 베이스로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휠 색깔이 빨간색, 그 다음에 뒤에는 검정색으로 나왔네요. 어, 특이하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뭐 워낙 유럽 쪽이나 이런 이탈리아 쪽들은 이런 것들을 디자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거라서 음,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 여기도 연색입니다. 여기서 검정 베이스에 빨간색인 것 같습니다. 일단 휠, 이제 휠 베이, 휠 자체가 이 좀 얇은 거 좀 느낌이 있어가지고 조금 뭐랄까 불안정한 느낌 좀 있는데, 뭐 일단은 강도나 이런 건 잘 나와 있겠지만 느낌상 너무 좀 얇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여기 첫, 첫 인상 제가 예전부터 음, 요런 부분이 있으니까 대단하게 음, 생각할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일단 좀 느낌이 조금 좀, 조금 위험하고 좀 그런 느낌이 좀 있네요. 음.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컬러는 요런 노란색 베이스에 빨간색 휠입니다. 어, 요 녀석은 아까 전에 다르게 보십시오. 요 녀석 뒤에 검정색이었죠. 음, 요 녀석은 빨간색입니다. 빨간색. 음, 요렇게 나왔습니다. 음.
일단은 원하시는 요런 색깔들을 추천드리는데, 이런 저는 노란색은 별로 추천 안 돼요. <laughs> 유럽에서나 미국에 있는 애들이 좀 이런 걸 좋아하더라고요. 뭐 일단은 원하는 사람들이 있겠죠. 뭐 저는 별로지만 어 그런 거 있지만 이런 색깔들 도전하는 자체도 칭찬을 해주고 싶네요. 음, 자, 그리고 보면 비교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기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을 비교를 하려고 그러면 한도 끝도 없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간단하게 무게랑 사이, 어, 무게랑 그 다음에 마력수랑 어, 유로 사랑 유로 오에 이제 한국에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간단하게 비교해 볼 생각입니다. 자, 가격은 일단은 씨비알 육백 알레는 천육백십만 원이에요. 천육백만 원 정도 하면 됩니다. 어, 천육백만 원이고 백육십일만 원인데 천육백만 원입니다. 그 다음 육백 씨씨의 사 기통에 무게가 백구십사 킬로그램예요. 조금 무겁네요, 역시. 좀 무거운데 기본적으로 좀 밸런스는 워낙 숙성된 제품이라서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것도 빨리 나오게 된다면 제가 한번 타보고 싶네요. 어, 일단 요즘에 굴러다니는 제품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가지고 한번 시승할 수 있으면 한번 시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력수는 이 백이십일만 원이고 아쉽게도 유로 사이기 때문에 한국에 들어갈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한국에 들어가게 하려면 아마도 역수입이나 아니면 개인으로 어떻게 들어가는 그런 방법이 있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일단 그렇게 된다 그러면 한국에서 한번 탈 수 있는 기회가 된다면 여러분도 한번 좋은 시기, 좋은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자, 그리고 한국에 지금 배송되고, 어, 판매되고 있는 천, 어, 알식스죠. 가격은 백육십구만 원입니다. 백육십구만 원. 어, 어떻게 보면 좀 가격대가 좀 있죠. 음, 그 다음에 육백 씨씨에다가 사 기통 무게 백구십 무게 마력수가 백십팔 마력이에요. 그 다음에 유로 사. 어, 가능하면 이제 유로 사가 나왔는 제품이지만 이제 마지막 제품이죠. 요 녀석의 마지막 제품이고 알에스 육육공이나 선택하실 것 같으면 지금 알식스를 선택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물론 알식스 보면 내년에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기본 모델은 없어지겠죠. 요 녀석은. 요 녀석은 없어지고 새로운 모델이 나올 것 같은데 기본 밸런스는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요 녀석 마지막이 되고 그 다음에 알에스 육육공이 내년부터 판매가 된다 그러면 뭐 선택할 수 있겠죠. 알식스나 그 다음에 알에스 육육공. 어, 아쉽게도 씨비알은 예전 모델을 구입하실 수 있는 선택이라서 음, 모르겠습니다. 예전 모델을 할 바에는 뭐 알식스가 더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해봅니다. 어, 알식스도 워낙 밸런스가 좋아가지고 타보시면 아실 것 같습니다. 어, 고회전 속에서 이제 고회전을 치면서 재밌게 탈 수 있는 제품이라서 추천드리고, 알에스 육육공도 한번 타보면 또 그 많은 대로 맛이 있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일단 한번 타보고 한번 이야기해 볼 부분이라서 아직까지 제가 검증된 제품이라서 뭐 추천까지는 못 드리고, 디자인적인 부분이나 컬러적인 부분이나 이런 것들은 어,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 그렇게 아프릴리아가 내는 자체만 해도 손님을 위한, 고객들을 위한 그런 마음이라서 어, 적극 이제 응원하고 한번 타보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자, 일단 한번 간단하게 한번 비교해 봤습니다. 추가적으로 어, 질문이 있으면 저한테 질문 주시면 제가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